로또 고수.
이게
이거 500만 달러야?
50억.
금액이 커지는구나, 2월 되니까.
네, 2월 되니까.
아, 1등 되면 어떡하지? 아, 주차할 데가 없네. 날씨 좋으니까 사람들이 그냥.
들어올게요. 근데 여기는 원래 잘 됐던 것 같아요. 이쪽 주변에 이렇게 큰 쇼핑센터가 없고 <laughs> 콜스, 울월스, 알디 다 있어요.
응.
여기 쇼핑센터 안에. 빅W 있고.
저 탭 있다, 탭.
여기 엘리베이터 있어요.
탭이 뭐라고, 한국으로 치면은 스포츠 토토 같은 건가?
네네네.
여기 탭.
스포츠 하는 거예요.
저희는 뭐 이걸 잘하진 않는데 그 멜번컵 때 한 번씩 해요. 1년에 한 번씩. 네, 이번 멜번컵 때 제가
멜번컵도 하는 거예요. 11월 첫째 주 화요일인가가 멜번컵이에요.
그때 한번 리뷰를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사람 진짜 많네. 여기 빵집이 있는데 이 사람들은 영업 끝나면은 그날 만든 빵, 안 팔린 빵들을 다 버려요. 쓰레기 봉투에다가 그냥 다 담아가지고 버리더라고요. 저 그거 보고 처음에 좀 충격받았어요. 한국 같으면은 뭐 준다든지 뭐 여러 가지 활용을 할 것 같은데, 좀 많이 다르구나, 그런 생각을 했어요. 와, 저 아까운 걸 다 버려? 그랬는데 아직도 그걸 잘 모르겠어요. 또 왜 다 버리는지. 그 KFC나 이런 데 가도 그 치킨 안 팔린 것들도 다 버립니다. 어마어마하게 버려요. 그런 생각을 못 하는 건지 안 하는 건지 아깝지가 않은 건지 잘 모르겠어요. 예, 와이프가 로또 한다 그래서 로또 하러 왔습니다.
해야죠, 이렇게. 요일별로 있어요. 이걸 봐야 돼요.
요일별로 있어요?
예.
예.
Monday.
로또 고수. 이건 뭐야? 가격은 뭐예요?
Slippy, 이건 자동 50게임에 41불. 이게 Slippy가 이게 자동 게임이란 얘기고요. 이것도 자동인데 이거는 넘버가 8개 넘버가 나오는 거예요, 숫자가. 보통 6개 찍잖아요.
응.
2개가 더 나와, 자동으로.
아, 그럼 확률이 더 높은 거야?
그치, 높아지는 거지. 그래서 비싼 거예요. 원래 이게 한 게임에 한 3, 4불 하는데 23불이잖아. 확률이 더 높아지니까.
번호 6개만 맞추면 되는데, 그럼 6개만 맞추면 되는데 번호 50개를 준다는 거야?
8개만. 아니지, 이건 50게임이라고요. Slippy는, 이거 시스템.
아, 게임. 아, 시스템.
예, 틀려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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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해했어, 이해했어.
예, Slippy는 자동 게임 50개.
아, 네네. 아, 네, 알겠습니다.
네네. 이거는 시스템은 번호를 8개 더 주고 23불.
네네, 네. 예, 네, 네. 이거 파워픽은 뭐야?
비싸죠? 파워픽은 이거는 파워픽, 이거 파워볼을 맞춰야 되잖아요.
응.
파워볼을 1부터 20까지 숫자를 다 줘. 그리고 숫자 6, 7개를 줘. 뭔 말이냐면은 보통 이런 게임은 뭐냐면은 파워볼이 하나 찍고 7번호 주고 하나 찍고 7개 해서 50게임이에요. 근데 파워픽은 뭐냐면 1부터 20까지 파워볼을 다 주는 거야.
이거 보면서 얘기하면 안 돼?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봐봐요. 이게 파워볼 게임이에요.
응.
슬립픽 50은 여기 파워볼 하나 찍어야 되죠, 숫자. 1 찍고 여기 pick 7개 해야 되잖아요. 번호 7개를 해.
응.
이게 50게임 나온다는 거야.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50개가?
아, 이게 60불이에요. 근데 파워픽은 뭐냐면 1부터 20까지 파워볼을 다 대고 똑같은 번호 7개가 준다는 거야.
아, 이게 파워볼은 무조건 맞춰진 거네, 그러면?
맞춰진 거지, 무조건. 1부터 20까지 된 거고, 이 번호를 맞추는 거지.
아, 상술이 대단하구만.
이게 24점. 이해됐나요?
네네네.
네, Sell for Life는 우리나라 연금복권 같은 거예요.
아, 이거는 뭐 50억, 100억 이렇게 주는 게 아니라 연금보험처럼 한 달에 얼마씩 줄게.
응. 한 달에 2천만 원인가?
1등 되면, 당첨되면.
2만 불인가? 그래서 한 40억이 뭐 하여튼 그래요. 이거 연금복권 같은 거고.
나머지는 다 똑같아?
20년 동안 이거. 그리고 이건 cash 3는 뭐냐면은 번호 3개를 찍는 거예요. 이 중에서. 번호 cash 뭐 3, 4, 5를 찍어도 되고.
3개.
3개, 무조건 3개. 그래서 any order 하면은 3, 4, 5 해도 되고 4, 3, 5가 만약에 나와서 당첨됐어. 그래도 당첨이 되는 거야, 이거는. Any order는. Exactly order는 똑같아. 3, 4, 5. 내가 찍은 번호가 3, 4, 5 이렇게 나와야 당첨되는 거야. 뭔 말인지 알겠어요? 그래서 보통은 exactly any order 다 이렇게 둘 다 pick하고 한 게임을 해요.
숫자 하나만 맞아도 되니까.
아니지. 숫자 3개를 맞아야 된다니까.
Any order.
Any order 3, 4, 5 내가 찍었어. 근데 당첨 번호가 4, 3, 5야. 그래도 당첨금을 준다고.
아, 순서가 틀려도?
틀려도, 순서가 바뀌어도 4, 4, 3, 5가 나와도 줘. 내가 3, 4, 5를 찍기 때문에. Any order는. Exactly order는 그래야 당첨금이 다르지. 만약에 3, 4, 5 찍었는데 진짜 3, 4, 5가 나왔어. 그러면 내가 만약 50센트 했으면은
아니, 그러니까 이게 지금 순서라는 거잖아.
네.
4, 3, 5가 4가 먼저 나왔냐, 3이 먼저 나왔냐, 그 얘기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any order.
근데 이렇게 찍었는데 3이 먼저 나왔는지 4가 먼저 찍었는지 그걸 어떻게 확인하냐고.
아니, 내가 3, 4, 5를 찍었어요. 잘 들어봐요. Exactly order는 3, 4, 5 찍었어. 3, 4, 5가 떴어. 그러면은 내가 만약에 1불을 했어. 1불. 1불에서 3, 4, 5 exactly order 했어. 3, 4, 5 또 됐죠? 내가 3, 4, 5 찍었는데 exactly order에 돼가지고 당첨됐어. 그러면 500불을 줘. 근데 나는 내가 3, 4, 5 이거 찍었는데 당첨 번호는 4, 3, 5 숫자가 바뀌었죠. 순서가 바뀌었잖아요. 그러면 40불인가 80불밖에 안 줘요.
내가 3, 4, 5를 찍었잖아.
네.
근데 거기 추첨한 그 공이 4가 먼저 나왔냐 3이 먼저 나왔냐 그 얘기를 하는 거잖아.
거기는 나오지. 추천하는 공이 4가 먼저 나올 때도 있고 3이 먼저 나올 때도 있지. 추천하는 공 순서 정해져 있잖아. 그러니까 내가 뭔 말인지 알아?
아, 이해했어. 이제 이해했어.
추천 번호는 첫 번째 뽑은 게 4 나올 수도 있고 첫 번째 공 뽑은 게 3 나올 수도 있잖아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뭔 말인지 알아요?
네네, 이제 엄청 차이 나네요.
당첨금이 엄청 차이 나요, 근데. 네네. 이해됐어요?
와.
다시 설명해줘요?
이거 완전 로또의 나라네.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하는 거지?
이거는 하나 사면, 한 게임 사면 일주일 동안 맞춰볼 수 있어. 연금 복권.
일주일 내내 돌아가?
일주일 내내 돌아가.
번호 하나 가지고?
번호 하나 가지고. 이게 가성비가 좋은데 잘 안 맞아, 생각보다.
아, 아, 당첨이 어려워요?
네네. 이거는 슈퍼 66은 요 캐시 3랑 비슷한데 이거 6개 숫자를 맞추는 거예요. 이거 당첨금 보면서 봐봐요.
이건 뭐예요?
이거는 이제 지난주 당첨 번호.
아, 지난주 당첨 번호야?
이걸 보고, 1등 몇 명 나왔는지, 2등 몇 명 나왔는지, 내 번호가 맞았는지 체크할 수 있는 거예요.
아, 지금 이게 1등,
여기 나왔죠? 지난주. 파워볼 20. 이거 번호 7개, 이렇게.
번호고.
지난주 1등 나왔어요? 안 나왔어요?
와, Saturday 로또.
예, Saturday는 당첨금이 조금 높아요. 이게
500, 이거 500만 달러야?
50억. 50억일걸, 오늘? 아, 5 million.
5 million이야?
잠깐만.
와.
최하가 10억이에요. Monday하고 Wednesday.
음.
월수는 10억이야. 정해져 있어, 이건. 이렇게 정해져 있다고요, 금액이.
음.
그리고 이건 이월되지 않아요. Monday하고 Wednesday는 1등이 안 나와도. 근데 파워볼하고 오지로또는 2월이 돼요.
음.
그래서 이게 만약에 이거 보통 오지로또는 20억부터 시작하거든요.
음.
2 million부터 시작하는데 2월 돼서 지금 10억 된 거고, 아, 100억 된 거고, 이거는 파워볼을 보통 3 million이나 5 million 시작하는데 지금 8 million 된 거니까 이것도 2월 된 거예요.
음. 아, 금액이 커지는구나, 2월 되니까.
네네. 2월 되는 건 파워볼하고 오지로또 2월. 다른 건 2월이 안 돼요. 얘네들은.
그럼 얘 두 개가 당첨금이 크겠네요, 그죠?
고정. 그쵸, 그쵸. 팍팍 올라가는 거죠.
저번에 1,000 몇억 나온 적 있지 않나?
나온 적 있어. 이게 아마 파워볼일걸요, 이게? 이게 어렵죠. 파워볼 맞추고 나머지 7개를 맞춰야 되니까. 1,000억 나온 것 같아요.
아까 어디 있었지?
파워볼? 이거 파란 거.
얘 번호도 맞춰야 되고, 이 픽 번호도 맞춰야 되고, 오지로또는?
픽 번호도 맞춰야 되고. 보통은 그냥 이, 오지로또는 여기 있잖아요. 근데 번호만 7개 맞추면 되는데 이 번호가 늘어났어.
이건 번호만 7개?
1번부터 47번. 많아, 숫자가.
아씨,
얘는 1번부터 35번.
35번.
근데 얘는 1번부터 30, 47, 45번인가?
원래 몇 번까지 있었는데?
아, 원래 45분까지 있었는데 늘어났어?
늘어났어. 숫자가 최근에 늘어났어.
이 쌍놈 새끼들.
이게 더 힘들어졌어.
어허이, 진짜.
이게 아주 갈수록 힘들어져요, 아주 그냥. 그리고 파워볼도 옛날에 6개만 여기 찍으면 되는데 이것도 늘어난 거야. 하나.
아, 6개만 찍으면 되는데
우리 옛날에 처음 왔을 때 6개였어, 번호.
픽이 6개였어?
픽이 6개였는데 7로 늘어났고.
아, 1등 되면 어떡하지? 이거 얼마에? 지금 얼마짜리 하는 거예요?
이거 오늘 50억짜리요.
50억이야, 오늘?
네. 그래, 50억이잖아요.
50억이면 해야 되네.
네. 너보다 한 게임 해요.
아, 나는 이제 재주가 없어.
이거 해볼까?
<laughs>
Yes. 이거 해볼까?
아니, 뭐.
Two minutes 20. 그리고 이건 당신 번호예요?
이거 뭐 달라고 한 거야?
시스템 7.
아, 시스템 7?
원래 6개만 지금
뭐에 대한 시스템 7이야? Saturday Lotto.
Saturday. 여기 써있잖아.
Saturday Lotto 시스템 7.
원래 6개만 찍으면 되는데 번호 하나가 더 있잖아요. 7개를 준 거야. 그러니까 확률이 더 높아지지. 근데 번호가 너무 이상하다.
아하하하.
이거 봐. 21, 20, 다 20번대야 이게.
이상할수록 좋아.
Nope.
Nope.
이건 내 번호. 이건 내가 찍은 거.
1등 될 것 같네요.
네.
이번 주 1등은 50억 우리 거.
네. Let's go.
스크래치 해보자, 스크래치.
스크래치 해볼까요?
이건 어떻게, 얘 별표에 있는 걸 먼저 이 번호가 나와야 되는 거야?
예, 네네네. 그게 my 번호예요. 19, 12, 43.
19, 22, 43. 나올 것 같아. 15. 에이씨. 에이씨.
43 나와야 돼요.
어? 아씨. 어? 아이씨. 꽝 냄새가 스물스물 나는데?
네.
44. 아이씨. 41. 아이씨.
네, 꽝이야.
43이 나와야 된다고.
꽝입니다.
아, 이런 재주가 없어.
여길 긁어봐, 여길 긁어봐.
당신도 해봐요.
나는 보통 여길 긁어요. 여기 금액이 나와.
<laughs> 아니, 아, 과정이 중요하지.
15불.
이거 답부터 딱 봐.
15불이야. 응.
됐어, 15불이?
아니, 15불. 되면 15불. 아니면 꽝.
에이씨, 재미없잖아, 이렇게 하면.
아니, 내가 당첨금이 얼마인지를 아니까.
<laughs> 글렀네요?
나와라. 4. 아, 4인데. 에이, 꽝이네.
<laughs> 꽝이래.
그러니까, 이렇게 찍으라고요. 꽝이네.
<laughs>
두 개만 더 사자.
그만해. 2차 시도.
2차 시도.
이렇게 해야죠. 얘를 먼저 긁고.
그쵸? 아우, 당첨금 확인 안 했나요?
안 하죠. 얘를 먼저 확인하는 거죠.
난 그렇게 안 해요.
46, 7, 54.
7 나와라, 7. 어?
54! 아이.
에이.
어? 아이.
옆번호야, 다. 이러면 당첨률이 떨어져요, 옆번호가 나오면.
아이, 재수없는 얘기 하지 마.
<laughs>
19.
재주가 없어요?
네, 그런 얘기 하지 마요. 아직 하고 있는데.
근데 세 장 중에 왜 그걸 뽑았을까요?
가만있어. 55, 55, 59. 그, 에이씨.
꽝이네요.
당신 해봐요.
나는 이걸 확인해요.
5불 됐을 것 같아.
5불은 되지.
5불은 되지. 안 될 리가 없지. 5불. 아씨, 안 됐나 봐.
꽝이네?
꽝이네. 에이씨, 꽝이네. 꽝친 날이네요, 오늘.
가끔 보면은 이 로터리 여기에서 그 장애인 차량이랄지 이런 거 기증해가지고 그런 차들 좀 돌아다니더라고요. 얘네들도 이걸 통해서 여러 가지 사회사업 같은 거 하는 것 같아요. 예.
아저씨한테. 근데 여기 유지하면서 계속 하잖아.
아, 너무 많이 줬네요.
그러니까.
넘치겠다, 넘치겠어. 아, 잘 먹겠습니다.
먹겠습니다. 이것도 좋은데.